여러분, 제가 지금 외출 전에 아주 간편하게 선크림 하나 가볍게 바를 건데요. 쌩얼인 점 양해해 주시고요. 와, 이 제품 너무 좋아요. 겉보속촉! 겉은 보송보송한데 속은 촉촉하고요. 아주 자연스럽게 핑크 톤업 되면서 피부가 뽀샤시 해주는데 마치 제 피부인 것 마냥 너무 자연스럽고 과하지가 않거든요.
여러분, 제가 지금 외출 준비 중인데요. 선크림을 바를 거예요. 이게
내 피부인 것처럼
톤 보정이 너무 뽀샤시하게 자연스럽게 잘 된다고 후기에 적혀 있길래 선택해 봤는데, 와, 진짜 일단 밀착력이 너무 좋아요. 제가 요거 요새 외출 전에 매일 바르거든요. 정말 얇게 잘 발리고 파데프리인데 뽀송뽀송한 마무리감이 느껴지는, 톤도 한 단계 up 되면서 화사한 느낌도 나면서 이게 부자연스럽지가 않아요. 하얗게 막 부자연스럽게 뜨는 게 아니라서 너무 좋은 거예요. 올리브영에서 득템 가능하고 요새 또 1+1도 하더라고요. 와, 이렇게 또 순식간에 흡수되는 거 보이시죠? 너무 보송보송해요. 이렇게 알고 봤더니 피지 흡착 파우더 성분이 들어있는 거예요. 끈적임도 없고 번들거림 전혀 없고요. 진짜 저는 여태 써본 톤업 선크림 중에서 제일 보송보송한 것 같아요. 피지가 막 번들거리시는 분들, 특히 민감성 피부라서 이 답답한 선크림 느낌이 안 맞는 분들, 트러블 생기는 분들도 이거는 진짜 자극 없이 보송보송하게 쓸 수 있을 거예요.
Before after 보여드릴게요. 진짜 너무 자연스럽게 핑크 톤업, 톤 보정이 됐고요. CNP의 톤업 프로텍션 선 기획 세트예요. SPF 자외선 차단 지수 확인하시고요. 50ml 하나 더 증정 받으시려면 올리브영 가서 득템하세요. 요즘같이 건조한 계절에는 촉촉하게 얇게 커버되는 게 좋더라고요. 외부 활동이 많고 종일 바깥 활동하고 다녔는데 시간이 지나도 무너짐이 없는 피부 너무 좋네요. 저처럼 수부지인 분들께도 참 좋고요. 베이스 메이크업과 자외선 차단을 한 번에 하실 분들께 강추드릴게요. 펌핑 스타일이라서 쓰기 편하고 깔끔하고요. 쌩얼 느낌의 헬스장 톤업템으로 딱 좋아요.
파라벤이 첨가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피부에 그만큼 자극이 적고 민감하신 분들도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. 어떤 피부색에도 어울리는 내추럴 스킨 컬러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스럽게 예쁘게 톤업이 돼요. 정말 발림성이 좋고 데일리 선크림으로 딱 좋네요. 쌩얼처럼 자연스럽게 피부 좋은 쌩얼이 될 수 있는 거죠.
진짜 들뜸 없고 이 눈가 이런 데 시린 거 전혀 없고 백탁도 없고요. 원래 제 피부 톤보다 훨씬 피부 결이 좋아 보이잖아요. 너무 자연스러워요. 그냥 저는 스킨 로션만 하고 간단하게 하고 이것만 딱 발라도 메이크업 끝이에요. 여기에 이제 아이라인 이런 것만 기본적으로 해줘도 더 이상 피부 결 건드릴 데가 없는 거예요. 그리고 너무 순해요. 역대급.
홈페이지에서 실제 리뷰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여러분도 한번 꼭 써보세요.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답니다. 강추!